자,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1장 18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장 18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자, 다 찾으신 줄 알고 마태복음 1장 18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한 절 여러분들 한 절 교독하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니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으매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자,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마태복음 1장 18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임마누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원래 금요 철야가 9시에 드려야 되는데 크리스마스 이브지 않습니까? 금요일이. 그래서 그냥 12시에 땡 하자마자 예수님 생신을 축하하는 의미로 드리고 싶어서 12시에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크리스마스 주님 태어나신 바로 그날 성탄절 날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예배 가운데 정말 임재하여 주시고 육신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그리고 그의 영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이 지금 이 자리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2000년 전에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셨습니다. 오늘 그 육신을 입고 오시기 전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어떻게 나실 것이라고 예언되어 있었는지, 그의 아버지에게 현몽한 내용들, 누가복음에는 어머니 마리아에게서 나온 천사가, 가브리엘 천사가 수태고지라고 하죠. 내가 성령으로 잉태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그 이후의 이야기들을 전하고 있습니다. 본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18절 말씀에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아멘. 자, 당시 유대인들은 결혼 풍습이 보통 1년 가까운 시간을 약혼 상태로 지냈습니다. 가정과 가정이 약혼을 하고 나서 그 후에 법적으로는 거의 결혼한 거랑 다름없지만 동거는 하지 않는 그런 상태의 기간을 약혼의 기간이라고 얘기합니다. 예수님의 어머니였던 마리아와 아버지였던 요셉이 약혼을 했어요. 약혼을 했는데 그 사이에 마리아에게서 임신한 게 나타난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야 됩니까? 율법상은 돌에 맞아서 죽어야 됩니다. 그래서 19절 말씀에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요셉이 그 아내를 사랑하는 마음에 물론 인간적인 배신감도 느꼈을 수도 있습니다. 아니, 우리가 약혼을 했는데 어떻게 나 말고 다른 사람하고 바람이 날 수가 있냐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율법으로 돌로 쳐서 죽여야 되지만 요셉은 의로운 사람으로서 그냥 그 혼인관계, 약혼관계를 깨트리는 것으로만 그렇게 조용히 마무리 지으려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생각할 때에 20절 말씀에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현몽하였다라는 것은 꿈에 나타났다는 겁니다. 보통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시는 방법 중에 하나가 꿈으로 나타내주시는 방법이 있고, 그리고 환상으로 보여주시는 자들도 있고, 그리고 선지자 같은 경우에는 직접 말씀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선지자나 그런 기름 부음 받은 사람이 아니었기 때문에 꿈으로 일반 성도들에게도 그렇게 나타내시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천사가 꿈에 나타나서 그가 그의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그가 임신한 것은 그냥 바람나서 그렇게 한 것이 아니라 인간적으로 불륜을 저지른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잉태되었다라고 성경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어떻게 오셨느냐? 여자의 몸을 빌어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는 완전한 하나님인 동시에 완전한 인간으로 오셨습니다.
이것이 성육신의 신비입니다. 그분이 완전한 하나님이 아니셨다면 모든 인류의 죄를 대속하실 수가 없었을 겁니다. 그리고 그가 완전한 인간이 아니었다면 십자가가 거짓이 됩니다. 그냥 고통받는 것처럼 보였고 죽는 것 같이 보였던 그냥 기만 행위일 뿐이에요. 그러나 그분이 이 땅 가운데 성육신하신 것은 완전한 하나님이시며 완전한 인간으로서 모든 신성을 가지고 모든 인류의 죄를 감당하실 수 있을 만한 하나님의 권한을 가지고 인간의 몸으로, 인간의 목숨으로 죽었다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큰 신비인지 아십니까? 그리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성령으로 잉태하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특별히 요셉을 뭐라고 부르고 있습니까? 다윗의 자손 요셉아. 다윗을 통하여 그 한 다스리는 자가 나올 것이라고 미리 예언한 그것을 이루기 위하여 다윗의 자손 가운데 한 사람, 그 요셉을 택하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하나도 우연히 일어나는 것이 없습니다. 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하나님께서 미리 설계하시고 미리 계획하신 것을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루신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21절 말씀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니라 하니라. 아멘. 천사가 미리 이름을 가르쳐줍니다. 그 이름을 뭐라고 합니까? 예수라 하라. 예수가 무슨 뜻이냐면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라는 뜻입니다. 예슈아, 여호수아와 같은 의미입니다. 여호수아의 이름을 약어로 부르면 예슈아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름을 예슈아라 하라. 이것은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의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자가 예슈아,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그 아이의 이름이 그렇게 불릴 것이다 라고 예언해 주셨어요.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시는 목적을 완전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죄에서 구원할 자. 그의 백성들을 로마의 압제도 아니고 다른 나라의 어떠한 핍박과 가난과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해방하는 것이 아니고 오직 죄에서 구원하실 분이라는 것을 미리 말씀하여 주신 겁니다.
22절 말씀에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 일렀으되. 그렇습니다. 아까도 말씀하셨듯이 예수님은 그냥 우연히 오신 게 아닙니다. 선지자로부터 저희가 계속 지금 창세기 하고 있지 않습니까? 새벽 기도 때 창세기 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3장에 인간이 첫 범죄함 이후에 그 뱀을 저주하실 때 여자의 후손이 너와 원수가 되고 여자의 후손이 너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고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다 라고 하신 그 원시 복음으로부터 끊임없이 성경은 여자의 후손으로 메시아가 올 거다. 다윗의 후손으로 메시아가 올 거다. 구원자가 올 거다. 그 사단의 머리를 깨뜨릴 자가 올 거다. 너희를 죄에서 자유하게 할 자가 올 거다. 라고 끊임없이 구약을 통해서 오실 예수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그냥 우연히 온 것이 아니에요. 수많은 선지자들로 예언되어졌고 하나님이 첫 인간을 범죄한 때부터 그 모든 것들이 계획되어 있었습니다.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23절 말씀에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였으니 이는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아멘. 그렇습니다. 예수의 이름은 곧 임마누엘이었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 높으신 보좌에만 계신 분이 아니라 저 높은 천국에만 계신 분이 아니라 육신을 입고 우리와 같이 이 공간 안에 같은 시간대 안에 찾아오셨다는 겁니다. 우리와 함께 하고 싶어서, 우리와 함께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33년밖에 안 있고 그냥 갔는데 그게 무슨 임마누엘이냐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버렸습니다. 죄로 인하여 하나님과 관계할 수 있는 그 모든 것들이 망가졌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죄에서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죄에서 구원하셔 주셨습니다. 죄에서 구원받은 우리가 어떤 존재가 되었습니까?
주의 성령을 받아들일 수 있는 존재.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함을 받았고 새 피조물이 된 자들은 거룩한 성전이 그 안에 세워지고 그 성전 안에 성령님이 거할 수 있게 허락해 주셨다는 거예요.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오실 수 있도록, 하나님의 영이 우리와 함께 하실 수 있도록 그분이 이 땅에 오셨다는 겁니다. 물론 시간적인, 역사적인 그 공간 가운데 계셨다는 의미도 물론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들은 넓은 의미에서 봐야 됩니다. 그 성육신 하신 사건도 굉장히 놀랍습니다. 모든 시간과 공간과 모든 것들을 초월하실 수 있는 분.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나서 제자들이 두려워서 문 닫아놓고 있는 그 가운데 중간에 쓱 들어오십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부활하셨기 때문에 더 이상 육신의 그것에 매여 계시지 않으신 분이 된 거예요. 원래 하나님의 그 모습과 능력을 이제 마음껏 사용하실 수 있게 된 겁니다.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으신 분이셨어요. 근데 우리가 인간이 돼서 우리의 육신이 이곳 가운데 있다는 것은 우리가 공간과 시간과 육신의 어떠한 모든 제약들에게 다 묶임 받는다는 소리입니다. 우리와 똑같은 육신을 가졌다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하나님의 입장에서 불편한 겁니까? 우리처럼 배고프면 밥 안 먹으면 배고프고, 잠 안 자면 졸리고, 때리면 아프고, 어디 가야 되면 열심히 걸어서 가야 되고, 그리고 어린 아이로부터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는 그 불편함, 그리고 자라나는 시간까지 이 세상에서 머물러 계시면서 그 모든 인간으로서의 기쁨과 슬픔과 괴로움과 눈물과 그 모든 것들을 예수님께서 직접 겪으셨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질고를 아는 분이라고 성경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와 같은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처럼 고난당하시고 인생의 모든 풍파를 직접 당하셨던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그분이 임마누엘 하셨으므로, 우리와 함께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으므로 우리와 같은 모든 것들을 경험하셨다는 겁니다. 우리처럼 아파하기도 하고, 우리처럼 괴로워도 보고, 우리처럼 기뻐도 하시고, 그러나 그 가운데는 죄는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에 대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묵상해 봐야만 합니다. 그냥 예수님은 거룩하신 분이시니까 우리랑 다를 거야. 똑같습니다. 육신을 입고 온 모든 사람들은 괴로워하고 배고파하고 추위에 떨기도 하고 그 모든 것들을 당하셨습니다. 고민도 해보시고 괴로워도 해보시고 채찍에 맞으면서 고통스러워도 해보셨다는 겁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고 싶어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 성육신의 사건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그 성령님을 보내주실 수 있는 그 길을 마련해 주셨다는 것을 우리는 감사와 감격으로 받아야만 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성령, 가장 큰 선물, 구원받은 자들이 마땅히 구원의 길을 걸어갈 수 있게 만들어주시는 그 성령님을 우리 가운데 보내주시고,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내가 너희와 임마누엘 할 것이다. 너희가 어디로 가든지, 너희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너희가 어떤 고난을 당하든지 내가 거기와 거기에 함께 있을 것이다. 약속해 주셨습니다. 오늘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임마누엘의 은혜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그 은혜를 누리고 계십니까? 임마누엘 하신 하나님과 동행하고 계십니까? 우리 삶 가운데 그분을 초청하셨습니까? 그분이 우리의 삶의 주인이라고 고백을 하셨습니까? 우리의 마음 가운데 성전에서 그분을 온전히 높이고 예배 드리고 계십니까?
그분은 임마누엘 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하고 싶어 하셨기 때문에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분이 불편을 당하셨으므로 우리가 이 영광을 누린 겁니다. 그분께서 그 모든 고난과 모든 십자가의 그 고통을, 우리의 모든 죄가를 담당하셨으므로 우리가 이것을 누릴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아직도 죄 가운데 살아가고 우리가 아직도 우리 가운데 계신 성령님을 인정하지 못하고 그분의 이끄심과 그분의 베풀어 주시는 것들을 온전히 누리지 못한다면 우리 삶 가운데 아직 임마누엘의 사건이 일어나지 않은 겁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지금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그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나는 그에게로 들어가 먹고 그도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임마누엘 하고 싶다, 이 말씀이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거하고 싶다. 내가 너와 함께 하고 싶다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우리는 이 음성을 들어야만 합니다. 이 음성을 듣고 응답하는 자, 그 마음 문을 여는 자만이 구원을 이룰 수 있습니다. 구원은 내가 이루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주시는 겁니다. 주님이 내 마음속에 계시면 그것이 구원입니다. 주님 없이는 구원 없습니다. 예수 없이 무슨 구원입니까? 인간이 구원을 얻을 수 있다 얘기하는 것은 예수를 거짓말쟁이로 말하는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가 구원을 누리는 방법은, 유일한 방법은 그분을 믿고 그분을 받아들이고 그분이 임마누엘 하시도록 우리의 삶을 내려놓는 겁니다. 그분께 올려드리는 겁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우리는 그냥 종교 생활만 하다 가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는 우리는 구원을 받기 힘들 겁니다. 성령님과 동행하지 않고서는, 그분을 우리 마음속에 모시지 않고서는, 그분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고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 오심이 그 누구에게는 구원의 기쁨이고 감사의 제목이고 기쁨의 근원이 될 수 있겠지만 그분을 인정하지 않고 그분을 모셔드리지 않고 그냥 몸만 왔다 갔다 하는 아무런 감동도 아무런 영적인 체험도 아무런 주님 안에 향한 결단과 그런 것들이 없다면 이 크리스마스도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겁니다. 바라옵기는 우리 생명수교회 모든 성도님들에게 이 크리스마스가 정말 기쁨의 날이 될 수 있길 원합니다. 주님의 임마누엘이 우리 가운데 허락된 그런 기념적인 그런 날이 될 수 있길 원합니다. 그럼을 통해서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구원의 감격, 내 안에 계시는 성령님으로 인하여 항상 기뻐할 수 있게 하신 그 구원의 감격을 허락하신 주님을 항상 찬양하며 높일 수 있는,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사단이 결코 빼앗을 수 없는 구원의 기쁨, 그것을 누릴 수 있는 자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였더니 낳으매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요셉도 대단한 게 꿈 꾼 걸 그냥 개꿈이네 하고 지나갈 수도 있는 건데 그 말대로 행했다는 겁니다. 순종하고 결국 그의 아내 마리아를 데려와서 결국 어디서 예수께서 탄생하셨습니까? 베들레헴의 마구간에. 그 모든 사건이 다 하나하나 한 사람 한 사람의 순종과 그 모든 역사적인 상황들을 하나님께서 주도해 가심으로 모든 것들이 이루어진 겁니다. 그러나 이것들이 한 사람의 순종이 없으면 그 모든 계획함은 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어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임마누엘의 영광과 은혜와 기쁨을 누리기를 원하시지만 우리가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우리가 순종하지 않는다면 그 역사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요셉이 순종했으므로 예수가 태어날 수 있었습니다. 순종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모든 것들을 이루는 가장 마지막 키는 바로 순종입니다. 순종하지 않으면 역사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순종할 때 역사는 일어납니다.
오늘 이 크리스마스 때 정말 하나님 앞에 온전히 순종함으로 하나님이 놀라우신 은혜를 충만히 누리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충만하신 아버지, 은혜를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를 위하여 이 땅 가운데 그 아기의 모습으로 그 연약한 육신을 입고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우신 사랑을 우리가 감사하며 감격하며 찬양하는 자들이 될 수 있길 원합니다. 우리에게 임마누엘 하신 주님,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는 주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을 온전히 우리의 주인으로 받아들임을 통하여 우리의 마음의 성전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게 됨을 통하여 아버지 우리의 성전이 바로 세워지게 하시고 그곳 가운데 주께서 허락하신 성령님께서 함께 하심을 통하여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 임마누엘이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이루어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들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